네, 안녕하세요. 주선아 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헤라보 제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염색 제품인데요. 천연 뽐잎 추출물을 가지고 머리를 매끄럽고 윤기 있게 연출하는 제품입니다. 제품을 구성을 보시면은 1N, 3N, 4N, 5N 4가지 컬러로 되어 있고요. 구성은 1제와 2제이고 혼합 비율은 1대1의 비율로 섞으시면 됩니다. 오른쪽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리뉴얼된 밝은 색상의 컬러로서요. 구성은 7N, 9NG, 11G 세 가지 색상입니다. 세트 묶음은 5개의 하나로 구성되어 있고요. 1제와 2제로 됩니다. 그리고 구성 혼합 비율은 1대 1.5의 비율로 혼합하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거는 펌류입니다. 펌제의 종류에는 웨이브 펌이 가능한 제품인데요. 초록색 같은 경우에 1제고 노란색이 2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제품들보다 볼륨은 높이고 손상은 줄어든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시술 시간도 기존에 사용하시던 제품들보다 5분에서 10분 정도씩 단축하여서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빠른 시간에 탄력이 있는 웨이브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제 제품을 사용하신 후에 중간에 헹굼 처리를 반드시 하시고 그 다음에 2제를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탄력 있는 웨이브를 연출하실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오른쪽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매직과 볼륨 매직 시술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크림과 액상 타입의 두 가지 제품이 있고요. 사용하실 때에 디지털 펌류의 제품은 액상 타입으로 사용하시고 매직이나 볼륨 매직 시술 시에는 크림 타입을 사용하시면 탄력 있고 매끄럽게 웨이브를 연출하실 수 있으며 스트레이트도 손상 없이 윤기 있는 스트레이트 모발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제품으로 커트와 펌, 칼라 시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얼굴 형태를 살펴보면 광대 라인이 많이 도드라져 있는 편이기 때문에 얼굴을 라인을 부드럽게 감싸줄 수 있는 웨이브를 연출할 겁니다. 그리고 기존의 커트를 보면 층이 굉장히 단절되어 있는 느낌이 많은데 어깨선에서 length를 설정하여서 단차의 층이 거의 없는 형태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단발 라인에 웨이브가 연출되는 물결 펌을 진행하도록 하고요. 컬러는 다크 브라운 계열로 어두우면서도 차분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도록 진행하겠습니다. Parting은 one length의 라인이 다 보일 수 있도록 side corner point에서 수평을 나누어서요.
귀가 나와 돌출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자리에 자르면 앞쪽이 많이 짧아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빗질하여서 뒤에서 수평 라인을 맞춥니다. 반대쪽 역시 사이드의 모발을 다시 한번 수평으로 빗질하여서 지금처럼 나오는 코너 부분만 제거하도록 합니다. 하나의 선을 유지하기 위해서 underline에 맞추어서 블런트로 커트 시술을 합니다. 마지막 overzone 섹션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단차가 있기 때문에 피벗 섹션으로 나누어서 연결만 시켜줍니다.
얼굴 라인의 경우에는 자연스러운 흐름을 유지하기 위해서 층의 단차가 있는 곳부터 가볍게 slicing으로 연결합니다. 기본 베이스 커트가 끝난 상태입니다. 물결펌을 진행하기 위해서 질감 처리는 파마가 기본 중점이 되는 거기 때문에 모발의 양감이 균일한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이드를 보면 굉장히 모발의 양이 적고 뒤를 보면 양감이 굉장히 많은 편이라 nape 부분에 middle zone과 nape zone의 모량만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Nape 부분에 가로의 물결의 느낌이기 때문에 질감 처리 역시 가로 베이스를 잡아서 삼각형의 베이스로 오려내줍니다.
지금과 같은 vertical section과는 달리 수평 horizontal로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양감만 감소되는 flat한 느낌이 있고, 그리고 웨이브의 ridge가 물결의 느낌으로 흐를 때 그 결의 느낌이 많이 힘을 받음으로 vertical section의 질감 처리보다 가로 베이스로 가주는 것이 모발의 flat함과 나중에 웨이브의 연출을 할 때 그 골격의 고리, ridge가 사는 부분에 thinning 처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나중에 웨이브의 컬이 지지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펌이 시술이 될 텐데요. 웨이브 펌에 앞서 위치를 먼저 물결 펌은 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모델 같은 경우에는 눈선에서부터 웨이브의 형태가 떨어지게끔 연출할 거고요. 그래서 섹션은 4등분으로 해서 진행됩니다.
그 어항 물세 좀 키지?
지금처럼 약제는 winding이 되어 되는 상태까지만, 경계 부분까지만 도포하시면 되고요. 약액이 충분히 흡수되어서 컬링이 잘 나올 수 있도록 많이 손으로 흡수시켜줍니다. 일반 winding 기법과는 조금 다른 기법으로 들어갈 텐데요. 첫 번째 섹션과 두 번째 섹션의 방법이 좀 다릅니다. 첫 번째 섹션은 기본 많은 방법으로 진행을 하는데요. 이때 섹션의 높이는 down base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반 펌의 두피가 90도의 각도로 들어가지 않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섹션은 반대로 아웃 컬의 모양으로 진행합니다. 컬은 한 바퀴, 두 바퀴 정도의 컬링으로 들어갑니다. 계단을 쌓는 느낌처럼 층을 나란히 로드의 개수가 차곡차곡 쌓이면서 진행하는 형태로 진행할 거고요. 지금 다음 아웃 컬로 진행한 애는 반 바퀴가 풀리는데 나중에 스틱을 이용해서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드를 선정하실 때에는 호수에 구애받지 마시고 컬이 몇 바퀴가 결리는지 그것을 포인트로 하여 로드를 선정하시면 되고요. 지금 one length의 길이이다 보니까 단차가 위로 올라갈수록 컬이 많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쌓는 형태로 진행하도록 합니다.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긴 스틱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나란히 줄을 세워주면 됩니다. 반대쪽도 동일한 같은 방법으로 시술을 하고요. 사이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뒤쪽에 라인의 줄에 맞춰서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파마 winding 상태가 끝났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와 백과 다시 사이드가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서 같은 라인의 줄을 맞춰주는 겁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웨이브의 컬이 균일함이 생길 수 있도록 이렇게 winding이 끝났고요. 방치 시간은 손상모이긴 한데 큰 데미지는 많이 없는 편이라서 열처리 10분과 자연 방치 5분, 총타임 15분 보고요. 중간 세척을 한 후에 이제 중화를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펌 시술이 끝난 상태입니다. 뿌리 부분은 스트레이트로 하고 눈썹 사이부터 웨이브가 균일하게 나온 상태입니다. 샴푸 후에 타올 드라이 정도만 한 후에요. 물기가 떨어지지 않을 정도의 수분 상태로 바로 염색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다크 브라운이기 때문에 9번 컬러를 이용해서 들어가는데요. 기존의 염모제 섹션보다 조금 두껍게 3에서 4cm 정도를 뜬 다음에 뿌리 가까이까지 빗질을 해주어서 그라데이션 될 수 있도록 도포합니다. 이때 웨이브가 된 모발이기 때문에 빗질보다는 손으로 많이 문질러서 거품을 내주시고요. 마무리에는 항상 웨이브의 컬을 릿지를 표현해줘야 되기 때문에 손을 들어 올려서 웨이브 컬을 다시 자리를 잡아줍니다. 염색이 다 도포된 상태이고요. 이렇게 섹션을 수평 섹션으로 나누어서 파마 나눌 때의 섹션과 동일하게 하여 끝에 웨이브도 같이 물결 모양을 잡아주면 완성됩니다. 이 상태로 가온 처리만, 주변 온도만 50도 상태에서 5분 열 처리 후에 바로 5분 있다가 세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포한 지 10분이 지난 후에 컬러를 보시면 이렇게 밝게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뿌리 부분을 보면은 아까 가볍게 빗질만 하였기 때문에 뿌리 부분은 컬러가 덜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샴푸실에서 누워서 약액을 좀 더 도포하여서 두피 부분을 마사지 하듯이 문질러서 컬러를 좀 더 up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소량의 남아있는 염모제 제품을 사용하여서요. 두피 쪽에 발라줍니다. 약간의 물을 도포하여서요. 남아있는 염모제로 많이 비벼주시면은 두피의 열을 통해서 빠르게 컬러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과 같은 상태로 약 2분 정도 방치 후에 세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펌과 염색이 다 끝났습니다. Horizontal section의 가로 winding으로 기본 winding과 아웃 curl의 winding을 콤비로 섞어서 계단 형식으로 winding 되어서 지금 rod out 상태에서 정리한 거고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dark brown의 어두운 컬러로 은은하면서도 glamorous look에 어울리는 스타일로 연출하였습니다.
You're not that far. I just got my bags and I'm headed to the car. Say yes or no, 'cause I'm on the road.
Wait a minute. My battery's low. Let me. All right.
Baby, I wanna come see you. Said I really wanna come see you. Don't you worry about a thing. I'm just wanting to hold you, embrace you. I want to look at you and tell you how much I love you. I want you, I need you, miss you. Come over, come over, come over, see you. Come over, can I come over? Can I come over? Come over.